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오늘 같이 분석을 해볼 종목은 이제 케이지케미칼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오늘도 지금 십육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최근에 한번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자, 제가 박스를 하나 칠 건데요. 여기에서 중간중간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돈이 들어옵니다. 근데 조정을 받는 구간에선 돈이 빠져나가지 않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다시 한번 바닥 구간에서 강하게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수급은 명백하게 들어왔는데 빠져나간 흔적은 없습니다. 자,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패턴인데, 지금 일단은 케이지케미칼이 어떤 이슈를 가지고 있는지 좀 간단하게 정리를 했는데요. 기사 보면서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준비해온 내용을 보시면, 자, 중국의 요소 수출 통제 리스크에 뭐 조비부터 케이지케미칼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자, 중국의 요소 수출 통제에 따른 제이의 요소수 대란 우려가 높아지면서 케이지케미칼의 종목이 급등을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자, 블룸버그 통신 등 외신들은 중국 정부가 일부 비료업체에 요소 수출 중단을 지시했다고 보도가 나왔죠. 그러면서 이에 따른 품귀 사태로 인해서 과거에 자, 요소수 대란을 겪은 소비자들의 불안감이 커지면서 이로 인해서 주가가 단기간에 이슈가 부각되고 있죠. 자, 지금같이 이제 시장에서 주도하는 테마가 없을 때는 자, 곡물부터 사료, 비료, 그리고 이런 테마가 아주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요소 수출 통제에 따른 문제 어, 전혀 없다고 얘기를 했지만 제이의 요소수 대란처럼 한 달, 두 달 동안 이어지게 될 경우에는 케이지케미칼의 강세도 추가적으로 이 자리에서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박스권 돌파 이후에 신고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는 게 뭐냐면요. 지금 케이지케미칼의 전고점이 여러분들 올해 사월에 찍었던 만 삼천이백 원인데 이때 주가가 올라가면서 나왔던 거래대금과 최근에 들어오고 있는 거래대금이 거의 엇비슷한 수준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도 아직 주가는 이 박스권 안에 갇혀있는 모습이고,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또 한번 돈이 나가는 모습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건 결국에는 이전에 쌓여있던 매물대를 소화하는 모습이 이 박스권에서 나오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케이지케미칼이라는 종목 눌림 타점 잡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평단가 이제 만 천 원대, 만 이천 원대 이런 자리 있으신 분들께서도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내용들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 간단하게만 소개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텔레그램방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무료방이고요. 여기에는 이제 장이 열리기 전에 간단하게 시황부터 시작을 해서 오늘 시장은 어떤 이슈를 가지고 있는지 빠르게 파악을 한 다음에 관련주들을 이렇게 제가 어, 직접 무료 추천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여덟 시 사십이 분에 드렸던 이 조비 같은 경우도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라고 장이 열리기 전에 미리 말씀드렸고요. 자, 누보도 마찬가지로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라고 장전에 미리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요 조비 같은 경우는 오늘 지금도 이십 퍼센트대의 상승을 유지하고 있고요. 우리 시초가에 매수하신 분들은 시가 대비해서 고가가 이십팔 퍼센트, 그날에만 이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을 빠르게 가져가신 거고요. 그 다음에 드렸던 이 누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제가 시초가에 매수 신호 드렸죠. 자, 시초가 일 퍼센트 대비해서 고가는 십육 퍼센트로 참여하신 분들께서도 어, 못 먹어도 십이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가볍게 가져가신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아홉 시 삼 분 이 눌림목에 드렸던 에코바이오 같은 경우도 어, 무료 추천조로 보내드렸고, 자, 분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드렸던 구간이 바로 여기였죠, 여러분들. 자, 아홉 시 삼 분에 에코바이오 종목, 자, 종가가 육천팔백팔십 원이기 때문에 충분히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가 가능했고요. 그 이후에 주가는 계속해서 계단식으로 올라가면서 오늘 아홉 시 삼십 분에 팔천구십 원까지 주가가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자, 이 세 종목으로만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을 빠르게 좀 챙겨드렸고, 자, 시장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당연히 중요하지만 하락장이어도 이 주도 테마에서 종목 선정만 잘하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서도 아, 나도 이런 종목 좀 무료로 받아서 아침에 단타 종목 확실하게 받아보고 싶다. 자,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아, 저는 근데 예수금도 많이 없고 아, 소액으로 투자하는데 괜찮을까요? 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 백만 원만 가지고 텔레그램에 입장을 하셔도 한 달, 두 달 꾸준하게 따라오시면 이 백만 원이 결과적으로 나중에 충분히 목돈을 만들 수 있으니까 자, 소액이라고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 부담 가지실 필요도 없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원하시는 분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입장이라고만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제 KG케미칼 차트 넘어와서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최근에 나왔던 이 돈들, 이 수급을 보면은요, 이날 장대 음봉 윗꼬리가 나오면서 어느 정도 약세름을 보이긴 했지만 들어왔던 거래대금 대비해서는 음봉 캔들의 거래대금이 굉장히 적습니다. 이럴 경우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전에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모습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고, 앞으로 추세를 돌리려면은 확실하게 이 구천 원대 라인을 지켜주면서 여기에 안착을 하고 추가적으로 추세를 올리면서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나오고 있는 캔들을 기준점으로 잡아서 자, 조정 구간의 타점을 제가 딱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종가부터 그리고 중심값, 어, 시가 라인 이 안에서만 여러분들께서 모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KG케미칼의 조정 타이밍을 확실하게 잡고 주가가 내려갈 때 겁먹지 말고, 이 종목은 어차피 바닥이 명백하게 존재하는 종목이고 항상 저가권 이런 부분에 왔을 때 강하게 반등이 한번 나왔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추세를 살리는데 혹시라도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보수적으로 백만 원 투자한다고 생각을 하시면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삼십만 원 사고 이 자리에서 또 한번 삼십만 원 사고 여기에서는 사십만 원 사고 이런 식으로 분할로만 모아 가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우리 좋아요 버튼 한 번이랑 어, 구독까지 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 KG케미칼 같이 단기간에 이슈가 받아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다 올라갔을 때 들어가지 말고요. 올라가기 전에 미리미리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어떤 신호를 보내고 움직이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까지 기다리고 있으니까 일 분 동안 잠시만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한 달 안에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급등 나올 수 있는 대박주, 자, 팔월에 이어서 구월 종목을 공개할 건데, 오늘 아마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일월부터 팔월까지 어떻게 매매했는지 말로 떠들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간단하게 인증을 해드릴 건데, 자, 우리 에코프로라는 종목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일월부터 시작해서 칠월까지 주가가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나왔는데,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에코프로 종목 일월 달에 십이만 원대 받아가셨죠. 실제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는 문자바다 사이트를 직접 가지고 왔고요. 자, 여기 보시면 트레이더 김프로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전송을 해드렸는지 자세하게 확대해드리면, 자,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구독자 이벤트라고 일월 대박주라고 전송을 해드렸고요. 종목명 에코프로 매수가 십이만 원 이하, 목표가 팔십만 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발송 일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오전 열 시 이십일 분에 말씀드렸고, 자, 위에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여러분들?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때 이 세력 신호 포착이 된 종목이라고 제가 작성해서 보내드렸는데, 자, 화면 좌측에 보시면 여러분들 에코프로 맞고요. 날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날짜 일월 이십일 정확하게 동일합니다. 이때 세력 신호 포착이 십일만 이천구백 원에 이런 식으로 화살표 신호로 포착이 됐어요. 자, 그래서 이때 저한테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께서 목표가 팔십만 원에 안전하게 매도를 하셨고, 이때 만약에 매도를 못했어도 여러분들 오히려 추가적으로 더 들고 갔으면 더 큰 수익을 가져갔을 거예요. 자, 그 다음 유월에 드렸던 포스코디엑스라는 종목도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면, 자, 마찬가지로 제가 문자를 전송해드리고 있는 사이트고요. 이때 유월 대박주라고 해서, 자, 포스코디엑스 매수가 만 이천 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 팔만 원 이상 잡아드렸습니다. 발송 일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오일 열두 시 삼십 분에 발송해드렸고 제 개인 연락처로 보내드렸죠. 자, 그리고 화면 좌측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세력 신호가 정확하게 포착이 됐습니다. 문자 보내드렸던 날짜 유월 오일 정확하게 여러분들 동일하죠. 발송 날짜랑. 포스코디엑스 종목 맞고요. 세력 신호 포착이 만 천팔백오십 원에 됐습니다. 포착이 되고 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그대로 보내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의 주가 흐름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문자 보내드렸고 계속해서 상승 나오더니 현재 육만 사천팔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우리 오만 원대 분할 매도하라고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고 나머진 계속해서 지금 들고 가고 있어요. 최고가 대비해서 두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사백삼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큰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충분히 급등 나올 수 있는 정말 확실한 종목들 전부 다 자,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자, 대박이라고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대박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구월에 들어가는 히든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어, 제가 쓰고 있는 요 세력 지표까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포스코 디엑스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바닥에서 한번 신호가 포착되고 급등 나왔고 주가가 고점에서 한번 눌림목이 나왔을 때 또 한번 포착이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급등 나왔다가 조정을 받는 타이밍에 또 한번 세력 신호가 포착되고 급등 나옵니다. 여러분들께서 요 세력 지표만 받아가시면 혼자서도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이제는 미리미리 바닥에서 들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주식하시는데 어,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지표까지 보내드릴 거니까 자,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자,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제 개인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작성해서 문자 인증만 좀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들어가는 구월 히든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보여드릴 건데, 자, 요번에 들어가는 자, 구월 히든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차트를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박스권이 굉장히 이쁘게 나와주고 있는 종목이고 계속해서 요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냐면 계속해서 요 거래대금, 세력들의 자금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대체 이렇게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세력들이 모아갈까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세력들은 저가에서 항상 물량을 확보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합니다. 자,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천천히 저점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요런 추세가 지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요번에 들어가는 구월 히든 종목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빨리 바닥 자리에 들어간 다음에 자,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의 큰 수익을 가져갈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런 종목들 보내드린다고 금전적인 요구하는 거 자, 전혀 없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저한테 주셔야 되는 건 뭐예요? 바로 요 좋아요, 요 따봉 버튼 하나랑 자, 우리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런 종목들 남은 구월부터 시작해서 시월, 어, 십일월, 십이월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단돈 백만 원만 가지고 요 소액으로 시작하셔도 충분히 올해 하반기 연말에는 목돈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요런 종목들 전부 다 잡을 수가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작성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정말 대박 날 수 있는 종목들, 우리 시청자분들 어, 재미 볼 수 있는 종목들 어, 제가 전부 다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요 대응 리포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어, 소개를 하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준비한 이 투자 전략 리포트 안에는요, 첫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이 담겨 있습니다. 앞으로 주가가 옆으로 가는 횡보세가 나올지, 바로 돌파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추가적인 조정 이후에 반등이 나올지 우리는 지금 백 퍼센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예상되는 다양한 패턴을 어떤 식으로 효율적으로 대응할지 이 안에 전부 다 정리한 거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세력들 평단가 계산이 있습니다. 자, 매집 기간부터 세력 자금이 들어온 구간을 계산해서 어디에서 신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할지, 그 다음에 어디에서 분할 매도를 할지, 이런 내용들을 전부 정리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복잡하고 어렵게 대응하실 게 없는 거고요. 자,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마지막 증권사 자료입니다. 자, 앞으로의 전망부터 상승 하락에 맞는 이슈를 파악해서 다양한 매매 시나리오를 세울 수가 있는 거고요. 이 증권사 자료 안에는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 대응 자료만 받아가시면 어느 정도 손해를 보고 있던 혹은 지금 수익 중이시던 앞으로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는 다양한 내용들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리포트 파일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자, 리포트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자, 백 퍼센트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영상을 마지막까지 보신 분들께서는 이 리포트 파일 놓치지 마시고요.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